집을 떠나지 못한 채 기다림을 이어가는 녀석.
야, 너 절로 가. 차 찡겨.
문젠 녀석의 기다림이 자꾸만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. 집 바로 앞에 도로가 있다 보니 수시로 차들이 지나다니는데 위험하게 왜 거기 있는 거야. 아우, 어떡해.
아니, 저리가 차 오잖아.
사람들이 저렇게 큰 소리로 위험을 알려주긴 하지만 그 안타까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고집스레 자리를 지키는 녀석. 어둠이 내려앉은 골목엔 여전히 녀석이 앉아 있습니다. 낮 동안 골목에 있던 사람들 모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는데 녀석은 이 어둠 속에서 뭘 기다리는 걸까요? 잠시 후 오랜 기다림에 지쳤는지 터덜터덜 집으로 향하는 녀석. 하지만 차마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대문 앞에 몸을 뉘입니다. 밤새도록 오지 않을 누군가를 기다리며 외로운 잠을 청하는 녀석.